좀 방송이 그냥 좀 쉬고 싶었어요.
쉴 틈이,
그때는 가수들이 많지 않았잖아요.
예.
뻔한데 그중에서 한 명이 너무너무 못되게 막 그러니까 저는
음해하고 그런 것들이 누굽니까?
아우, 이건 얘기 못하죠.
<laughs>
<laughs>
아, 누나 들어오시는 순간부터 계속 해피 에너지가, 예, 예.
아, 그쵸? 알았어요, 그거?
알고 있죠, 저는.
예, 예.
얼굴도 정말 그냥 분을 바른 게 아니고 옥분을 발라놓은 것처럼 막 빛나, 빛나, 빛나는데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하시는 여러 시청자 여러분들과 행복한 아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잊었단 말인가 나를 타오르던 타오르는 꿈을 안고 사는 젊은이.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향기로운
이 건강의 비결 혹시 뭐 따로 있어요?
아, 건강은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이 없다라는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네.
음식을 통해서 제가 나쁜 거를 제가 안 먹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그래서 탄산음료, 커피, 술, 그런 거를 전혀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제가 잘 먹는 것만. <laughs> 네.
이제 제 나이 또래보다는 조금 그래도 건강한 편이에요.
아니, 아예 또래가 아니라 한 10년 이상씩 이렇게.
반갑다, 친구야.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피부 관리 이런 것도 좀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게을러서요.
아니면은 좀, 예.
저는 그런 거 게을러서 못해요. 그래서 자체 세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요즘에 많이 그래도 조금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와. 예. 와.
노화는 어쩔 수 없으니까.
예. 아니, 40대인 건 알았지만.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누가 진짜 그죠?
<laughs> 오늘 좀 조명이 좋았으면 좋겠어요.
예. 네.
<laughs>
<laughs> 아내셔도 진짜 이쁘신데?
아, 야, 무슨 소리야.
아니요, 누나.
다 비웃어야.
진짜 한 15년 정도는
너랑 설운도랑 친구잖아.
평소에도 이렇게 그냥 늘 웃고 늘 에너지 넘치게 이렇게 생활하시는 거죠.
저는 긍정의 힘이 언제부턴가 저를 이렇게 어떤 모든 상황에서 저를 행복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이제 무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상황은 같은데 그냥 여러분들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행복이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그냥 행복을 선택한 거죠. 다 행복이에요.
이게 모든 걸 좀 긍정적으로.
네. 그래서 저는 행복의 반대가 불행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예. 아, 아예 불행이란 단어를 잊으려고 하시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냥 다 힘든 시기를 이렇게 지내오고 나면 이 작은 것도 행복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좋은 게 한 10개 중에서 3개만 안 좋아도 이 안 좋은 거 3개를 갖고 사람들은 나 이게 있었어.
예.
그럼 저는 얼른 이 좋은 거를 봐. 이렇게 얘기하죠.
네. 앉자마자 오늘 많은 걸 배우면서 <laughs> 시작을 하는데.
아니요, 누구나 다 알고 계신 거고 저는 단지 지금 이만큼의 행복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그걸 지키려고 애쓰는 거죠.
예. 예. 네. 남궁옥분 누나의 그 학창 시절이 굉장히 궁금해요. 어떻게 가수를 할 생각을 하셨는지.
안 했어요, 저는.
전혀.
전혀 안 했죠.
그 학창 시절이 좀 어땠어요?
전 성악.
아, 꿈이 성악이었어요?
꿈이 아니라 그냥 좀 재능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를 다 그냥 뭐 솔로 하는 프로그램 있으면 제가 다 혼자 노래를 불렀어요. 독창을 제가 했었죠. 그때 말로 독창을.
아니, 성악을 따로 배운 적이.
배운 적은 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성악 쪽으로 제가 조금 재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콩쿨도 나가고 그랬었죠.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가요를 부르더라도 약간 성악식으로 뭐 세노야 막 이렇게 불렀었지.
예,
잘난 척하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 성악뿐만이 아니라 학창 시절에는 굉장히 팔방미인이었다는 뭐 소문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술도 잘하셨고, 그 운동도 좀, 예.
네네. 뭐, 예, 글짓기도 좀 잘했고. 팔방미인에서 하나가 빠져요.
뭐, <laughs> 아니.
얼굴이 하나 빠져서 그렇지. <laughs>
가수를 생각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가수의 길로, 예.
안 했어요. 네. 아, 그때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참새를 태운 잠수함이라는 그 포크 동아리가 있어요. 그 당시엔 동아리라고 했었죠. 그래갖고 거기에 우연히 이제 가서 공연을 보다가 그러다 어떻게 그분들하고 이렇게 좀 교류가 계속 이어지면서 이제 강인원 씨가 많이 도움을 줬죠.
예. 예. 거기가 참새를 태운 잠수함.
네네네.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어떤 언니가 저보고 쉘부르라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를 자기가 지원을 해놨으니까 토요일 날 몇 시까지 거기를 가라.
네.
그래갖고 거기를 쉘부르 문을 두드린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앨범을 냈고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소속사 사장님이 카페를 순회를 하셨어요.
네.
그러면 아, 쟤 괜찮다, 쟤 괜찮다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오아시스 레코드사의 포크의 첫 번째 가수로 그때 당시 이제 나훈아 선배님 뭐 이런 분들 막 계실 때 포크로 이제 남궁옥분 1호 가수가 된 거예요.
와. 예.
보고픈 내 친구 그대여 이제 안부를.
빛을 못 봤죠, 계속. 네.
처음에 앨범 냈을 때.
네, 처음부터 한 3개를 빛을 못 보다가 이제 근데 그때는 방송국이 참 인간적이셨던 게 뭐냐면은 히트곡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이제 LP를 내는 가수도 쉽지 않았어요.
아. 예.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제 앨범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방송국 쪽에서 저를 많이 원하셔서 많이 가서 방송을 많이 했었어요.
예.
그러다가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를 만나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1년.
그게 이제 81년.
네.
아, 이 노래. 예. <laughs> 아니, 이때 보니까 아니, 네, 아니, 이때는 머리 스타일이 그래서 <laughs> 저 스타일이 유행이었었나?
지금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지 않아요? 저 때는 저는요, 제 이제 자료 화면이 나올 때마다 그거는 그때 최고의 유행하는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 그래요?
전 유행 다 따라 한번 해봤어요.
아니, 근데 여기가 지금 좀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지금이 더 젊고 예뻐 보이시나?
<laughs> 똑순이 김민희 씨네요.
아, 김민희 씨하고 곽규석 선생님이신가요?
네네네. 네, 곽규석 선생님.
와.
저 때 있잖아요. 제가 그때는 이제 대기실도 없었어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막 이제 옷을 갈아입는데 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너무, 너무 당황해서 지금 정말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러고 전혀 저는 옷 갈아입고 올라고 그랬었어요.
전혀 예상 못하고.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야, 1981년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이걸로 이제 뭐 거의 전 국민이 이제 다 알만한.
네. 네네.
예.
정말 많이 사랑받았던 노래죠. 네.
예. 아, 이게 이제 꿈을 먹는 젊은이.
이건 또 뭐지요?
아, 이때도 행복을 노래하셨네.
아, 흑백 때는 제가 그래도 괜찮았는데 너무 씩씩하게 못생겼다.
예. 왜 그래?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이 아름다운 청춘인데?
네 번도 정말 저는 행운이었다고 생각해요. 조용필 씨나 이런 분들이 올라오면은 그 이상 받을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신 거 아니에요, 정말.
맞아요.
요즘으로 얘기하면 미세먼지 없는 아주 깨끗한 무공해 목소리죠, 진짜.
아, 그래요?
예.
<laughs>
히트곡이 정말 80년대 초반에는 내는 것마다 히트를 했네요.
이때까지는 계속 이어졌어요. 그 다음에 설악산까지 조금 이어진 편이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한 2년 뜸하다가 그 다음에 재회가 나왔고
네. 근데 그 2년 동안 좀 슬럼프인가요, 그러면?
너무너무 정말 여기저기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방송이 그냥 좀 쉬고 싶었어요.
네. 쉴 틈이 없으니까.
그리고 막 이렇게 관계에 있어서 제가 좀 그때는 가수들이 많지 않았잖아요.
네.
뻔한데 그 중에서 한 명이 너무너무
음해하고 그런 것들이 좀
못되게 막 그러니까 저는 아우, 이건 얘기 못하죠.
누굽니까? <laughs> 야.
<laughs> 그래서 그때 방송국 가기가 싫었어요.
아, 그것 때문에.
그래갖고 예, 그러면서 이제 미치게 볼링, 윈드서핑 같은 거 하러 다녔었죠.
그 당시에 윈드서핑, 이거는,
예, 그래서 제가 1회 전국 윈드서핑 선수권 대회에서 제가 우승자예요.
아, 그럼 운동신경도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좋았네요.
예. 저는 100m를 13초 9에 뛰었었어요. 기록 있을 때.
<laughs> 저는 쭉, 예, 앞으로, 예, 쭉, 예, 닦아드릴게요, 예.
여기서 잘난 척 조금 더 나갈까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이미 이제 1학년 때 그림으로 두각을 받아서 그래서 6년 내내 학교 대표로 미술대회를 갔어요.
와, 미술.
우리 학교는 너무 조그매요. 웅변대회를 나가도 제가, 뭐 달리기 대회를 나가도 제가 항상 <laughs> 거기에 포함돼 있었어요.
와, 이걸 팔방미인이라 그러는 겁니다, 정말.
<laughs> 아유, 글쎄.
아니, 그럼 지금까지 총 몇 장의 앨범을 내신 거예요? 굉장히 많이 낸 걸로 기억이 되는데.
정규 앨범이 한 12개나 13개 정도 나왔을 거예요.
80년대 초반 그 인기 어느 정도였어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오는 노래마다 매년 막 대상 받고 가수상 받고 했을 텐데 인기가 어느 정도였어요?
어느 정도였냐고 여쭤보시니까 <laughs> 제가 목동에 살았었어요.
네. <laughs> 네.
서울시 묵동 남궁옥분, 그래도 우리 집으로 편지가 다 배달됐었어요.
주소가 좀 틀려도 이름만 보고.
다 틀려도 그냥 이름만 보고 저희 집으로 왔어요. 한때는 그렇게 행복했어요. 자부심을 느끼는 게 사실 여자 가수들이 여자들이 많이 좋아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는 여자들이 많이 좋아했어요.
네. 아.
그래갖고 종이학을 다락으로 가득 제가 종이학을 받았었어요. 진짜 외면받던 시절에서 갑자기 노래 하나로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하나로 꿈도 못 꾸던 데서 저를 다, 그러니까 그때 기사가 어떤 게 나냐면 남궁옥분이 끼지 않는 프로그램은 뭐 어쩌고저쩌고, 남궁옥분이 꼭 어디든지 필요한 사람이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많이 나왔었고.
네. 음. 음. 네. 근데 데뷔할 때부터 지금까지 보면 지금도 그렇지만 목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안 변하는 거예요?
네. 아, 글쎄 감사해요. 제가 예전 키로 그대로 노래는 해요.
제가 알기로는 중간에 이제 성대결절이 한번, 가수로서의 성대결절 굉장히 치명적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거 어떻게 온 거예요, 성대결절은?
너무 무리하니까. 무리하고 못 쉬고 숙면과 충분한 영양 섭취도 못한 상황에서 막 기력을 다 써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몸에 마중물조차도 없는데 자꾸 펌프를 하는 격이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성대가 좀 많이 쓴 게 제일 약한 부분이잖아요.
아, 계속 불러주는 데는 많고. 예.
그러니까 거기로 온 거죠. 좀 한 6개월 동안, 한 6개월, 1년을 많이 고생했어요. 그때는 수술을 하면은 노래를 못할 수도 있다.
아,
열심히 한약 막 먹고 이러면서 극복을 했어요.
좀 쉬시면서.
그러면서도 노래는 해야 됐었죠.
아이고.
네, 앨범도 내야 됐었고. 그래서 지금 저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나오지만 저 때 이제 제목 따라간다는 그 얘기 맞잖아요.
네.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정말 수없이 눈물 흘리면서 저 앨범을 완성했어요.
네. 아유.
저 내용은 사실 허접해요. 노래의 완성도도 떨어지고, 예를 들면 흘러가는 하얀 구름 벗을 삼아서 이걸 다 못 가요.
네.
흘러가는 하얀 구름 끊고 벗을 삼아서 뭐 이런 식으로 앨범을 완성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정말 제겐 소중한 가치 있는 앨범이에요.
이게 그 성대결절 이후에.
네, 이후에. 네네네. 성대 결절을 어찌 보면 겪고 있으면서도 제가 저걸, 왜냐면 회사에서는 앨범을 내라고 하니까 우리는 그때는 전속 개념이기 때문에 2년 계약이다 그러면 뭐 2개, 3개는 내줘야 되는데 재회 앨범을 내놓고 너무 이제 전속은 끝나가고 그러니까는 막 하라 그래서 정말 푸시하는 상황에서 작업을 했거든요.
네. 아니, 근데 지금 노래를 들어보니까 다 낫지 않은 것 같은, 완벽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다 완벽하진 않은 상황에서 했어요. 네, 네, 네. 그래도 수술하지 않고 기적적으로 그 짧은 시간에 극복한 케이스예요.
어휴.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구창모 오빠도 뭐 성대결절 했는데 어떡하니 저한테 막 전화 오고 <laughs> 성대결절 온 사람들마다 저한테 어떻게 그거 극복했냐고 막 전화 오고 <laughs> 그랬었죠.
음. 아.
근데 이게 있어요. 우리 직업의 서름이 뭐냐면은 내가 힘들어도 힘든 척하지 못해야 되잖아요.
음. 음.
건강은 바닥을 치고 있는데도 사람들 앞에서 힘들 때도 <laughs> 막 이렇게 하고 차에서는 실려가는 거예요. 차에 실려가고 노래할 땐 또 막 하고 그런 또 비애가 있어요.
음. 와, 남들 보는 앞에서는 절대 이제 좀, 아, 근데 그렇게 쉬었다 나오면 좀 다시 이렇게 좀 관심을 받기가 힘들잖아요.
나름대로. 그렇죠. 그럴 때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도 재회 나오고 나서도 또 많은 분들이 그 노래 또 많이 사랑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 제가 이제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초심으로 돌아가고 비었을 때 다시 또 주시는 것 같다라는 거를 경험한 게 이 재회라는 앨범이에요.
음. 아.
거기서 제가 어떤 다짐을 하냐면 저 스스로가 아, 나는 이제 가요톱텐 이런 거 다 의미 없어, 싫어. 인기는 물거품이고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해서 완전히 마음을 고쳐먹고 다 비우고 바닥에서 다시 만난 노래가 재회예요.
아.
그러고 나서 다시 사랑을 받은 거예요.
음.
모든 순위에서 다시 또 이제 정점을 찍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버렸는데, 근데 사람이 변하냐고요.
버렸는데. 아. 예.
다시 또 예전처럼 또 까부는 거예요. <laughs> 정말 저는 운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예.
너무 감사해요.
음.
제게 이렇게 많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그러니까 CF도 많이 찍었는데 CM송도 많이 하신 거죠.
시험송 수백 개 했어요. 시안까지는 수백 개, 상품화된 게 한 100개 정도는 될 거예요. 네.
만화 영화 주제가도 많이 부르셨죠.
네, 만화영화 주제가도 저 엠본부 걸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 어떤 거죠?
집 없는 소녀 펠리네. 저런 식으로 이렇게 슬픈 만화 영화 주제가를 많이 불렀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슬프다.
다 비슷비슷해요. 네, 슬퍼요.
<laughs>
그 마상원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엄청 많이 시키셨어요.
예.
아, 이건 영화 주제가.
영웅 돌아오다?
영웅 돌아오다. 네.
정말 누가 들어도 남궁옥분 목소리네. 예. 이건 어떤 내용의 영화예요?
영화도 못 봤어요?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뭐 제가 불러도 뭔지도 모르고 불러주고요.
그냥 불러주시기만.
저것도 그냥 악보 갖다 주고 불러달래 회사에서. 그래서 그냥 막 불러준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그게 주제가래요. 그래서 앨범도 또 막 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우리는 허술한 시대를 살았어요.
그러네. 진짜 어떤 뭐, 예.
그랬는데 그랬으므로 남궁옥분이 있었지, 만약에 탄탄한 시절이었다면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 못 받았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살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고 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고맙게도 어린 나이에 조금 돈도 조금 그래도 우리 또래보다는 빨리 조금 경제력이 있다 보니까 뭐 그때 뭐 윈드서핑도 해봤고 그 다음에 또 노래로서도 뭐 사랑받았고 그런 모든 것을 다 한 몇십 년 동안의 생활 가운데서 가수이기 때문에 다 경험해 볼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혜택을 많이 받은 삶이고 축복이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너무 감사한 이유이기도 해요.
정말. 아.
평범하게 살 수밖에 없는 남궁옥분이 가수였기 때문에 지금 많은 혜택을 누리고 정말 너무너무 작은 영향력이지만 나름대로의 영향력을 이렇게 발휘하면서 살았어요.
네.
너무 감사하게도 저는 노래를 쉬지 않고 40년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제 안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40년 넘게 무언가 희망도 드리고 어떤 동기부여도 해드렸고 내 삶에 있어서의 남궁옥분의 삶은 한 해 한 해 너무너무 이제 이렇게 더 쫀쫀해지고 아 정말 살만한 세상을 살 수 있는 어떤 기쁨을 완전히 온전히 느끼게끔 저를 이렇게 갖게 해줬단 말이에요. 지금의 어떤 내가 인기가 없고 어떤 환경이 이렇더라도 공허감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인기는 아직도 저 위에까지. 예.
아니요, 그거는 내 기준은 내가 세워요.
<laughs> 아, 제가 세우는 게 아니구나.
<laughs> 그래서 어제보단 오늘이 나은 삶을 살 수 있게끔 내가 이렇게 익어온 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지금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laughs> 그게 얼굴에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게 살아오는 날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고 아름답게 생각이 되네요.
너무. 네.
예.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도 의미 없다.
네.
지금을 사랑하고 오늘을 살자.
네.
그건 너무 누구나 알고 있는 평범한 거지만 나는 지금 행복해를 항상 가슴에 담고 사시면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조금 더 행복해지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유. 행복 바이러스, 해피 바이러스야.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예.
<laughs>
우리 남궁옥분 누나는 그 팬들에게 어떤 가수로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싶어요?
네. 가장 남궁옥분 다운 삶의 마무리는 결국 가수로서 멋지게 마지막까지 무대에 서다 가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아, 늘 무대에 서 있는 남궁옥분.
네, 네.
예.
타오르는 꿈을 안고 사는 젊은이야, 우리 모두 같이 흥겨웁게 노래해요. 푸른 날에 펴고 꿈을 먹는 젊은이야, 성난 파도처럼 이 자리를 즐겨요. 다 같이요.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괴로움은 모두 저 강물에 버려요. 사랑과 욕망도 모두 마셔버리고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푸른 날에 펴고 꿈을 먹는 젊은이여, 성난 파도처럼 이 자리를 즐겨요.